매일 아침 만나는 알뜰한 생활정보 K-라디오 라디오 정보. 라디오 정보는 에이엠 일삼삼공 에프엠 구십오 점 구에서 동시 방송되고 있습니다. 또 인터넷 에이엠 일삼삼공 케이알 닷컴과 스마트폰 앱 누리라디오와 구글폰 라디오에서도 생방송으로 들으실 수 있고요. 유튜브 채널 K-라디오 일삼삼공으로 들어오시면 라디오 정보 언제든지 재방송 들으실 수 있습니다. 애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애용 바랍니다.
매일 아침 생활에 유용하고 생생한 정보를 드리는 라디오 정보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셀러와 바이어가 준비해야 할 중요한 내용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콜드웰 뱅커의 조순영 에이전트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순영 에이전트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가을 학기를 준비하고 있는 그런 시즌인데요.
네. 네네.
어떻습니까? 부동산 경기가?
어, 어떤 분은 가을에 또 떨어질 거다, 뭐 그런 말씀도 하시는데요.
네.
그래 보이지는 않고요.
네.
작년보다 금년이 집값은 좀 올랐고요.
네.
그리고 또, 어, 집값이 오른 데에 비해서 가을 마켓이 봄 마켓보다 더 이렇게 많이 오르는, 그렇게 올라주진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렇지만은 아직도 집값은 오름세에 있는 게 틀림없고요. 근데 지금은, 지금 오늘로서는 아무래도 여름에 나왔던 것들이 이제 가을 전에 팔아야 되는 사람들이 집값을 요즘 한 두 주 동안에 내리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네. 아직 남아있는 집들이요.
예, 지금도 집을 보시는 분들은 지금 이 기회를 잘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제 생각에는, 개인적인 생각에는 내년 봄도 집값이 오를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계속해서 부동산 경기가 좀 좋을 전망이군요.
전망이 집값이 너무 내려갔었기 때문에 이제 오를 것만 남았지 여기서 더 내려가진 않을 거다, 그렇게 생각했었거든요.
아, 그동안에. 네. 더 내려가지는 않을 것이다. 네.
그것과 같이 오르고 있고요. 오른다 해서 한참 좋을 때 같이 그만큼 오르지는 않지만 차차차차 벌써 삼 퍼센트 내지 오, 어, 오 퍼센트, 그러니까 오 퍼센트 정도 아주 핫한 지역은 오른 지역이 있고요.
음.
보통 한 이, 삼 퍼센트는 오르고 있다고 통계로 보고 있어요.
벌써. 네. 네, 그렇군요. 자, 오늘은 셀러와 바이어가 준비해야 할 사항들에 대해서 점검을 해주신다고 하셨는데요.
네.
제가 생각할 땐 이 셀러와 바이어가 준비해야 될 게 좀 다르지 않을까 했는데요.
네.
비슷합니까?
바-, 사는 사람 입장이나 파는 사람 입장에서는 자기 이익을 취하지만 결국은 집은 컨디션이 좋아야, 돼, 좋아야 된다든가 로케이션이 어떠냐에 따라서 가격이 맨-, 만들어진다든가 이런 거는 똑같은 집을 놓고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공통적인 거를 알아야지 냉정하게 집을 사는 사람과 파는 사람이 어, 딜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 네. 그렇군요. 네, 그렇군요.
네.
자, 첫 번째로 그러면은 먼저 알아야 될 사항은 어떤 사항들이 있을까요?
아, 자기 집의 컨디션에 대해서 집값을 정하는 데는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 이제 realtor가 가서 보면은, 어, 이 동네는 집이 나오면 금방 팔려요.
네.
뭐 한 달도 안 됐는데 벌써 팔렸어요. 그러는데요. 어, 남의 집은 그렇게 금방 팔리고 금방 클로징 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 보면은 그 집들이 다 이제 기간이 컴퓨터에 나오거든요.
네.
며칠간에 팔렸다 그런 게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남의 집이 팔린 게 금방 없어지는 건 어쩌다 한번 본 거 없어진 거하고 <laughs> 우리 집은 또 형편이 다를 수가 있고요.
왜 이렇게, 네, 네.
그 집이 똑같은 사이즈의 집이라도 four bedroom이 같은 집이라도 가격은 다 다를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제일 가격을, 어, 정하는 것이 로케이션인데요. 로케이션은 우리가 변할 수가 없으니까 로케이션이나 또 컨디션 이게 굉장히 많이 좌우를 해요.
네. 집의 컨디션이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부엌을 고치는데 삼, 사만 불이 들은 집하고 안 고치고 깨끗하게 쓴 집하고는 가격이 다르거든요.
그래도 고친 집이 더 나은가요?
아우, 가-, 고친 집이 다 누구나 다 고친 집을 사고 싶죠. 안 고친 집을 내가 들어가서 고치고 싶은 사람도 있지만 그렇다면 내가 이 부엌 고치는데 삼만 불 든다고 생각하면 사는 사람은 한 오만 불 싸게 살라고 그러기 때문에 고쳐놓고 파는 것이 더 돈으로도 이익되고 빨리 팔려요.
네. 그렇죠. 음.
예, 그리고 우리 집은 뭐 이만하면 괜찮다 생각하고 우리 집 깨끗하고 좋은데 옆집 고친 집하고 똑같은 가격으로 내놓는 실수는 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모든 사람들이 자기 동네에 그 동네 집값이 요즘 이 동네 사십오만 불에 다 팔리고 우리 집보다 더 작은 집도 사십오만 불에 팔았어요.
그렇군요. 네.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작은 집일지라도 수리하는데 십만 불이 들었다면 그렇다면 그러니까 저 지하실 고-, 고치는데 또 몇만 불 들고 부엌 고치는데 몇만 불 들고 욕실 고치는데 몇만 불 들으면 칠, 팔만 불에다 고급으로 고치면 십만 불 금방 들어가거든요.
네. 네.
그런 집하고 우리 집은 깨끗하게 쓴 집하고는 어, 아무리 깨끗하게 써도 그 가격이 다르잖아요.
차이가 아무래도 그렇죠.
근데 내놓으시는 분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니까 어, 같은 가격에 내놓고 싶어 하시고 기대를 내 집을 그만큼 팔 수 있으니까 여기 해가지고 얼마 돈이 남으면 그 다음 스텝을 준비를 하시거든요.
네. 네. 하시죠. 네. 음. 네.
내 집을 보실 적에는 좀 냉정하게 보실 필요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가서 냉정하게 얘기를 하면 굉장히 싫어하시는데, 예, 우리가 전문가이기 때문에 냉정하게 말씀을 드려 드리려고 가는 거기 때문에 할 수 없어요.
그렇군요. 서운해하시죠. <laughs> 네. 네. 네.
그리고 어, 보통의 분들이 그 집을 페인트 하는데 outside inside 페인트 만 불이 들을 만한 큰 집을 가지고 계셔서 페인트 하는데 오천 불이면 되죠.
네.
그러니까 오천 불만 덜 해주세요. 그러는데 사는 사람은 훨씬 더 많이 드는 걸로 얘기하기 때문에 파시는 분 계산하고 사는 분하고 계산이 달라서 절대로 내 집을 높은 가격에 내놓으면 안 팔린다는 걸 이렇게 그렇게 어, 명심하셔야 돼요.
음. 네. 음. 음. 그렇군요. 네. 아무래도 가격하고 가장 민감하게 움직일 것 같네요, 컨디션이.
그리고 네, 컨디션이 제일 중요해요.
네.
어, 길, 큰 길가의 집이나 하이웨이 뒤에나 뭐 이렇게 로케이션에 아주 열악한 집도 컨디션 좋으면 팔리더라고요.
네. 컨디션만 좋으면. 네.
예.
그렇군요. 그다음에 동네에 어떤 사람들이 사는지도 좀 고려사항이 됩니까?
굉장히 중요해요.
아, 굉장히 중요한가요?
예, 이제 블루 칼라가 많이 사는가, 또 바로 옆집 이제 그 백인 우리가 이제 커뮤니티를 얘기 그런 얘기는 할 수가 없지만 어 제가 어떤 백인 분이 집을 산 지 얼마 안 됐는데 바로 내놓은 걸 가서 봤는데 집이 너무 좋아요.
네. 아, 네. 음. 네네네. 네.
왜 좋나 했더니 자기네가 집을 사고 나서 양쪽에 흑인이 들어왔대요.
아, 그래서 조금 불편하다.
양쪽 집에. 그래서 내놨다.
네.
그러니까 백인들이 그 유난스러운 사람도 있고요.
네네네.
뭐 우리가 그 인종차별을 하려 그러는 건 아니지만 우리부터도 minority잖아요.
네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동네 사람들이 Jewish가 많이 사는가. 뭐 Jewish가 우리한테 해롭게 하진 않아요. 그렇지만은 그런 거를 집을 사서 가는 사람 일정에는 알 필요가 있고요.
네.
파는 분들도 어, 그 동네 수준에 맞게 집을 고치실 필요는 있어요.
음, 동네.
네, 그, 그 동네 수준이 이 집 수준이 한 오만 불만 고쳐도 되는 수준인데 괜히 십만 불 멋있게 고쳐라 십만 불 해놓고 십만 불만큼 비싸게 팔 필요는 없으시고요.
네. 네.
동네 수준에 만큼 고칠 수도 있고 동네는 중요하잖아요. 어쨌, 어쨌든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죠.
네네. 아, 그렇군요.
네.
어떤 곳은 한 골목에 아이들이 많이 사는 도 골목이 있거든요.
어, 있어요. 네. 이제 아이들이 있는 집들은 아이들 많은 동네 좋아하셔요.
네. 아, 네.
왜냐면 같이 놀고 또 같이 엄마들끼리 교통할 수가 있고 학교 정보도 서로 나누고서 아이들이 좀 있는 거 좋다 그렇게 하시지만 또 아이들이 없는 분들 세대에는 싫어하셔요.
같이 키울 수 있으니까요. 네. 네. 그러면 쪼끔 약간 뭐 bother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받아댈 수 있다는 감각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네. 네.
그리고 이제 새로운 부부가 이제 아기도 곧 날 거지만은 아기가 나서 놀 만큼 기르려면 또 한참 걸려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자기하고 비슷한 이유를 누구나 가게 되잖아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사는 분들한테는 그거 중요하죠. 네.
그렇죠. 네.
그다음에 저희들이 또 뭐 아이들 생각하다 보니까 그런 생각도 드네요. 뭐 운동장이라든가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공, 뭐 공원이 가까이에 있는지 아니면 뭐 그런 편의 시설들도 많이 있잖아요, 주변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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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중요한 건 파크 디스트릭트을 많이 아이들이 아이들이 어릴 적에 많이 쓰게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파크 디스트릭트에 가까이 있는 집을 굉장히 좋아하셔요. 아이들이 있으신 분들은.
그런 집들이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플레이그라운드는 이제 그 공원이 이렇게 넓게 있고 그 어린이 놀이터가 있으면 좋아하시는데요.
네.
그렇게 플레이그라운드를 아주 작은 거 말고 좋아하시는 이유는 어른들도 요즘 걷기 운동, 걷기 운동하시고 운동하시고 자깅하시고 아무래도 동네를 도는 것보다는 공원으로 있는 거 좋아하시니까 많이 좋아하시고요.
운동을 하시니까. 네. 예. 네.
어, 호수 같은 게 조그맣게 있으면 좀 숨쉬기 <laughs> 좋다 하는 생각으로 좋고요.
좋죠. 네.
제일 좋아하시는 게 그 파크이 뒤에 이제 파크이 뒤에 붙어 있는 집 같은 건 가격이 좀 더 나가고 빨리 팔리죠.
있는 집. 아, 그렇군요.
예.
공원이 뒤에 있는 집들이.
예. 근데 이제 또 학교가 붙어 있는 집은 어, 싫어하시는 분이 많아요.
그러면 조금 시끄러운가요? <laughs> 네.
그런데 학교가 어, 들락달락 하는 데 있지 않고 뒷문 있는 데 있는 것들은 그냥 parking lot에 면에 있으면 오히려 조용하고 좋다는 얘기를 많이 하셔요.
네. 괜찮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것을 알고 사시면 괜찮은데 그거는 상관없을 거라고 사, 사시면은 이제 살으시면서 알게 되면 또 문제가 될 수가 있죠.
그렇군요. 네. 예. 어떤 집들은 기차역 주변에 있는 집들도 있잖아요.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버스, 이제 우리 할머니는 가끔 버스 타고 다니신다 이러시면 버스 교통이 좋은 데가 미국 사람들은 그걸 꼭 써요.
아, 그렇군요.
예, 그, 그것이 이제 공, 공, 국가에서 하시는, 정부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쓸 수 있으면 쓰고 싶은 사람이 많아서 버스 노선이 있다.
네네. 네. 음.
이런 건 꼭 쓰시고요.
음.
기차역 가까운 건 물론 좋아하는 분이 많이 있죠. 근데 기차역 가까운 집들이 이제 차를 거기다 놓고 가든가 그러더라도 가격이 조금 더 비싸요.
네. 아, 기차역 근처에 있는 집들이요?
예. 왜냐면 기차 타고 출퇴근하는 사람들이 거기 우선순위를 보기 때문에 기차역 가까운 데는 필요 없으신 분들, 우리 기차역 별로 필요 없는 분들은 가격 조금 더 내고 사시는 심이에요.
네. 그렇죠. 네. 아, 그렇군요.
예.
자, 또 그 외에도 요즘에는 이 Home Owners Association fee가 점점 올라가고 있어서요.
어, 그게 Homeowners Association fee가요.
많은 분들이 이게 얼마나 하는지. 네.
한 달에 한 번 타운하우스나 콘도는 한 달에 한 번씩 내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그 일 년에 한 번씩 annual fee라 그래갖고 내는 분들이 있어요.
Annual fee로 내는, 네.
예, 그래서 일 년에 이백 불, 일 년에 사백 불 이렇게 내는 분이 있는데 그걸 이제 누구나 다 내야 되니까는 내면 이제 그런 동네는 동네가 변하지 않고 깨끗하고 아무래도 집값도 좀 영향을 미쳐요.
깨끗하게. 네.
항상 깨끗하니까.
그렇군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돈으로 무엇을 하는가. 그건 좀 알아보셔야 돼요.
그렇죠. 아, 그거 좀 알아봐야 된다. 네.
알아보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이제 그냥 동네 호수가 있는 데는 조그만 pond가 있어도 그거를 깨끗하게 해줘야 되니까 그것 때문에 이제 돈이 나오는 수가 있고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어 거기에 또 중요한 거는요. 그 관리비, 그 낙엽 치우고 오는 거나 겨 이제 예, 눈 올 때 아무래도 눈을 한 번 더 치워준다든가 또 이제 하수도가 비가 많이 올 때 하수도가 잘 안 빠질 때 하수도 같은 거 클리닝을 해준다든가 그래서 일 년에 한 이백 불 내지 한 사백 불 그렇게 받는 데도 있고요.
네. 겨울에 눈 오고. 네. 네. 음.
싱글 하우스도 어, 내는 동네가 있어요.
내는 동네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분들은 어, 타운하우스처럼 바깥에 페인트를 해준다든가 이런 건 안 하고요.
네.
뭐 잔디 깎아준다든가 요런 것만 해요. 근데 그 대신에 그런 분들은 뒷마당에다가 내가 도마도 심고 뭐 꽃잎 심고 이런 거 못하게 하는 데도 있어요.
<laughs> 네네네.
내 땅인데도.
아, 그렇군요.
네. 그런 데도 있고요. 또 어, 나무를 심을 때는 허락받고 심어야 되고요.
음.
거기서 이 동네에 이런 나무가 필요하다 해서 심을 때 어, 내 심으라 그러면 심어야 돼요. 그럼 돈을 또 따로 내는 경우도 조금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이제 그리고 gate community, 문 이렇게 들락달락하고 사람이 이렇게 있는 데는 그 사람 월급 줘야 되니까 돈을 더 많이 받고요.
네. 네. 닫혔다 열렸다 하는. 네. 그렇군요.
어, 제가 지금 팔아 있는 집 하나는, 계약해 있는 집 하나는 그 gate community에 그 사람들 월급 주는 거는 따로 돈을 받더라고요.
네.
관리비 플러스 또 일 년에 한 번 내는 게 있어요.
아, 네.
그래서 그건 뭐냐 그랬더니 그 월급 주는 사람들 따로 받는데요. 일 년에 한 번. 근데 이제 그게 뭐 한 집에 한 이삼십 불 이 정도밖에 안 되지만 알고 사는 거는 중요한 거니까 그런 걸 또 아시고 사셔야 되고요.
음. 네.
어, 관리비가 있는 삼백 불, 뭐 사백 불, 이백 불 이렇게 있는 그 single house community는 그게 융자할 때 그걸 얹어야 되거든요.
아, 그 돈을요?
융자에. 예.
네.
왜냐하면 그도 association fee 꼭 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음흠.
그래서 어, 집값이 조금 영향을 미칠 수는 있어요.
음. 그러니까 나가는 돈이 사실 생각보다 더 될 수도 있다는 말씀이네요.
어, 그러니까 이제 보통의 커뮤니티가 있는 돈을 내야 되는 싱글 하우스 가시는 분들은 그것 때문에 부담이 이백 불 내는 게 부담이 된다 그런 분은 별로 없어요.
알아봐야겠네요. 그런 건 아니지만, 네.
그건 조금 큰 집들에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타운하우스나 칸도 가시는 분들은 칸도는 관리비가 비싸면 여기에 뭐가 include가 돼 있나, 또 이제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조금 비싸고 수영장이 있는데 조금 비싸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수영장 엘리베이터가 있는가 이것도 이제 중요하고요. 얼만큼 깨끗하게 해주는가 그건 또 중요하죠.
음.
그런 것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타운하우스들은 칸도만큼은 비싸지가 않지만 타운하우스도 동네에 따라서 그 사람들이 얼만큼 커버하는 돈에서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중요해요.
네.
그런데 대체로 그 pond가 그 조그만 호수 그게 여러 개 있는 집들은 조금 더 비싸고요. 타운하우스도 수영장이 있는 데는 좀 더 비싸요.
그렇군요.
네.
네.
그다음에 많은 분들이 사실 한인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학군인데요.
네.
네, 학군 정말 따지시거든요.
학군을 요즘은 컴퓨터들을 다 보시기 때문에 학군 레이, 레이트이 어디가 있느냐 이걸 다 따지셔요. 뭐 이게 칠 점이냐 십 점이냐 이러고 따지시는데요.
네.
제가 거기에는 좀 할 말이 있어요.
네.
누구나 다 십 점 만점이나 구 점 이 정도 되는 학군을 가고 싶어 하시거든요. 내 자식을 좀 좋은 데서 교육을 시키고 싶어서 그런 데일수록 가격이 좀 조금 학군 낮은 데보다는 항상 조금 비싸죠.
네.
많이들 집 저기 살고 사고 팔고 했기 때문에.
네.
그런데 내 자식이 꼭 내 아이가 공부를 그렇게 잘하지 않은데 학군 십 점 만점인데 가면은 한국으로 얘기하면 내신 성적 그 떨어지기 때문에 오히려 불리할 수도 있고요.
그렇죠. 네. 음. 네.
공부 우리 한국 분들은 공부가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하지만 때로는 어떤 학교는 수영이 좀 특별하든가 어떤 학교는 테니스가 특별하든가 음악이 특별하든가 학교에 따라서 성적은 뭐 칠, 팔밖에 안 되지만 특별한 점수가 높은, 그러니까 내 우리 아이가 수영을 잘하면 수영 잘하는 학교로 가는 게 그 내 아이한테는 더 좋을 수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학교 전체의 어떤 랭킹이 중요한 것보다는 그 학교가 어떤 학교인지를 알아보는 게 중 아, 네.
그러, 그렇죠. 그리고 내 아이하고 어디가 적합한가 그걸 보셔야 되는데 우리는 물론 십 점 만점으로 대, 기준을 해서 가시고 내 아이는 허면 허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미국에서는 그것도 중요, 다, 다 아시죠?
네. 네. 네.
다 미국에서는 아이들 액티비티, 학교 대학 성적이 중요하잖아요.
네네.
그리고 아이들이 뭐 평생 공부만 하고 살 것도 아닌데 어, 아이가 잘하는 걸 길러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니까 그것을 어, 학생하고 아이하고 의논하셔갖고 학교 집을 정하시는 게 좋아요.
네네.
지금 학군이 좋은 우리 한국 분들이 좋아하는 노스쇼어 지역은 물론 집값도 비싸거든요.
네.
아이 학교 때문에 이 동네로 이사 왔는데 애가 공부를 안 한다. 이거 보통 많이 듣는 얘기잖아요.
네.
근데 그분은 아이 학군 때문에 그 동네 가지 말고 돈을 조금 덜 내고 살으시고 아이가 공부 안 하면 다른 걔가 소질 있는 거를 있는 학교를 갔었으면 성공이에요, 그거는.
음.
근데 이제 아이 학군을 보고 갔기 때문에 우리 애가 공부만 꼭 잘할 필요가 있는가, 그거는 꼭 생각해 보셔야 되고요. 요즘 운동선수나 뭐 다른 사람들 돈도 많이 버는데 돈 학교를 공부를 잘해야 돈 잘 버는 거는 꼭 아니잖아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다 생각을 하셔서 하시는 게 좋고요. 공부 조금 낮아도 실력을 다른 것을 겨룰 수 있다는 거를 항상 한쪽을 열어놓으셔야 돼요.
음. 네.
그리고 또 답답한 경우는 우리 애가 지금 세 살인데요. 곧 학교 갈 거니까 좋은 학교 지역으로 이제 억지로 돈을 막 끌어당겨 갖고 가시는데, 예, 이사는 미국 보통 통계로 이사는 삼 년 내지 오 년에 한 번 간대요.
네. <laughs> 네. 무리해서. 네.
예, 근데 이제 싱글 하우스 큰 거 가진 분들은 오래 살고 콘도나 타운하우스 가진 분들은 빨리 이사를 가니까 그런 통계가 나왔겠지만요.
그렇군요. 네. 그렇죠. 예. 네네.
우리 아이가 지금 어, 애긴데 걔네들이 학군 걱정할 때가 되면은 아직 멀었거든요.
네.
그런 것도 생각하셔야지 욕심을 너무 두지 마. 현실감 있게 <laughs> 말씀. 제가 그런 얘기를 하면은 막 싫어하는 분도 있어요.
네.
그래도 학군이 중요하죠.
네.
학군 좋은 데가 집값도 오르잖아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렇게 한쪽으로 치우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좋은 지적이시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다음에 또 고려해야 될 사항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쇼핑이 가까운 데 있느냐, 뭐 한인 마켓이 가까운지.
어, 그것도 중요해요. 예. 한인 마켓에 가까운 거는 누구나 다 따져요.
네.
그런데 어, 미국 그 우리가 뭐 휴지 뭐 이런 거 살 때는 미국 마켓에 가서 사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게 한인 마켓 가깝고 댕기기 좋아서 샀더니 아우 뭐 하나 살라 가면 멀어요 이런 분도 있으시고 새로 짓는 동네에 들어가시는 분들은 어, 미국 마켓은 있는데 한인 마켓은 또 비-, 멀을 수도 있고 또 마켓이 나중에 생기는 동네도 있고 그러니까 미국 분들은 마켓하고 교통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데 우리 한국 분들은 웬만하면은 견디는 분들이시니까 어, 그런 것보다는 학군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집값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는데 집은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사는, 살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요런 우리의 그 잘자란 우리의 필요가 굉장히 더, 더 행복하게 사는데 이 중점이 될 것 같아요.
음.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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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네. 네. 네.
그리고 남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그런 생각보다는 실질적으로 자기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걸 찾으시는 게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집을 사고자 하실 때 인터넷에 들어가서 그 집에 그 안에 내부 사진 찍은 것들을 많이 보시거든요.
네. 네, 네, 네.
중요한가요?
그게요, 굉장히 중요해요. 요즘은요, 인터넷이 발달되셔갖고, 뭐, 질로스닷컴 이러고 보시는데, 질로스닷컴 제일 많이 보시는데, 그게 엉터리가 제일 많으니까, 수도 많이 걸려 있어서, 굉장히 그게 지금 문제가 많이 돼요.
네. 아, 그런가요? 네. 조심해야겠네요. 네.
질로스닷컴 가지 마시고, 리얼터스닷컴이나 뭐, 뭐 여러 가지 다른 거 있잖아요.
아, 네. 네.
그런 데로 들어가세요.
음, 조순영 에이전트께서 계시는 콜드웰 뱅커도 네.
그, 우리 회사는 회사에서 전체적으로 큰 회사들은 다 집어넣어요.
하는 데가 있으니까. 네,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이제 콜드웰 뱅커, 리맥스 이런 데로 따로 들어가지 마시고 그런 리얼터닷컴 이런 데 어느 닷컴을 들어가도 전체적으로 다 나와요.
네네네. 전체가 다 있는 다, 다 있군요.
컴퓨터로. 그러니까 그렇게 보시도록 하시고요.
네. 집을 파시는 분들도 어떤 분들은 아, 이 사진 꼭 찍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꼭 찍으셔야 되는군요.
사진 꼭 찍어야 되고요. 잘 찍어야 돼요.
아, 잘 찍어야 되고요.
네.
네.
왜냐면요. 어떤 우리가 이렇게 한 집만 볼 적에는 아, 여기 목욕탕이 있구나 이 정도만 보시면 되는데 여러 개를 비교해 보게 되잖아요.
네. 네.
그러면 사진 안 찍은, 잘못 찍은 집은 확실히 티가 나고요. 어둡게 찍은 집은 가기 싫어요.
아, 그렇군요.
안 보게. 그리고 어떤 데 가보면은 사진에 멋있었는데 실제로 이렇게 멋있지 않거든요.
집 가보니까 별로. <laughs> 네.
그거는 이제 사진 그거 우리가 돈을 내고 이제 하이어하는 컴퍼니가 있는데요.
네.
거긴 렌즈가 아주 기가 막히게 좋은 그런 것만 필요한 렌즈를 썼기 때문에 막 집이 넓어 보이고 그래요.
아, 네.
그리고 막 멋있어 보이고, 예.
그런 특수 카메라로, 네.
그리고 막 이 비치는 그 라이트가 다르기 때문에 집이 다르게 보이거든요.
그러시는군요. 예. 네.
너무 과장된 거는 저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요.
음, 음.
그래도 어 에이전트가 직접 이제 캅, 음, 우리 전화기를 갖고 어, 삼성 전화로 잘 찍은 거하고 그분들이 찍은 거하고는 확실히 달라요.
네. 좋은 카메라로 찍은 사진하고는 차이가, 네.
예, 그래서 사진 찍는 거 싫어하지 마시고요.
그렇군요. 예.
밝고 밝게 찍게 하시고 될 수 있으면 프로페셔널하게 찍는 것이 저는 제 생각하기엔 좋다고 생각해요.
알겠습니다.
네.
네, 조순영 에이전트 오늘 마지막으로 뭐 소개하고 싶은 매물이 있으시다고요? 네.
네, 제가 간단하게 한 두어 개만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네네.
윌링에 밀워키 가까워요. 그리고 한인타운 가까운데, 어, 다, 집 싱글 하우스인데 four bedroom에 화장실 세 개 반이에요. 지하실 꾸며져 있고요. 그리고 뒷마당이 그 이렇게 워킹 이렇게 그, 그 사람들이 걸어다니는 파크 있잖아요. 그 뒤로 면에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새 집 사셔갖고 노인분들이 조용하게 살으신 분이라 그냥 컨디션 상당히 깨끗하고요.
네. 네.
위치도 좋고 그리고 동네가 다 새 집이니까 동네도 좋아요.
음흠. 네.
그게 이제 사십사만 불 정도에 이제 이제 나올 거 그러고요.
네.
또 보링브룩에 어, 멀기는 좀 멀지만 그 동네도 한국 분들이 꽤 살으시거든요.
네. 네네.
거기에 할머니께서 혼자 살으셨어요. 그래서 four bedroom 큰 집인데 형편이 어떻게 되셔서 혼자 살으셨는데 집을 깨끗하게 쓰셨는데 바깥에 페인트 좀 하면 돼요.
네.
그것도 지금 four bedroom에 화장실 두 개 반이고 벽돌로 다 돼 있어요. 그런데 이십육만 불 정도는 나올 거예요.
아, 싸게 나왔네요.
예, 싸고 괜찮은데 그 동네 집 보는 거 좋으신 분은 보링브룩 뭐 페인트 같은 거 정도는 얼마든지 할 수 있고 정원도 그냥 잔디만 깎아서 잡초는 좀 많지만 또 돈 조금 들이면 될 수 있으니까 제가 이거 너무 좀 싸게 좋게 나와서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은 경험 많고 친절한 콜드웰 뱅커의 조순영 에이전트와 함께 셀러와 바이어가 준비해야 할 여러 가지 준비 사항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조순영 에이전트님 오늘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라디오 정보에서는 조순영 에이전트와 함께 셀러와 바이어가 준비해야 할 다양한 준비 사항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아, 부동산에 관해 궁금하신 정보들, 여러분들 궁금하신 분들은 조순영 에이전트에게 전화하시기 바랍니다. 팔사칠 사이공 삼육육육, 팔사칠 사이공 삼육육육으로 연락하시면 경험 많고 친절한 콜드웰 뱅커의 조순영 에이전트와 함께 부동산에 관한 다양한 궁금증들을 상담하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팔월 십팔일 금요일 라디오 정보 진행의 아나운서 최참희였습니다. 이번 한 주도 저희 K라디오와 함께 행복한 한 주 잘 마무리하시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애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주택 및 상가 리모델링 전문 코아 컨스트럭션. 부엌, 화장실, 마당.